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식이요법과 운동요법과 더불어 체중관리, 금연, 절주를 실천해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혈압 조절을 위해 적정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은 체중이 증가한 만큼 심장에 더 무리가 갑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당뇨병 발생과 관상동맥 질환에 의한 사망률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체중 관리를 할 땐 자신의 체질량 지수와 허리둘레, 비만의 기준을 정확히 알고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이십오 이상이면 비만에 해당하고 허리둘레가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이상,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일 때 복부 비만으로 분류합니다. 체질량 지수는 자신의 몸무게에 키의 미터값을 두 번 나누어서 계산하는데요. 실제 자신의 몸무게와 키를 대입하여 구해보세요. 목표를 세웠다면 과식을 피하고 골고루 섭취하는 올바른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흡연은 고혈압의 주된 합병증인 심뇌혈관 질환의 강력한 위험인자입니다. 담배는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담배를 피우면 오 분 이내에 수축기 혈압이 오르게 되고 담배 한 개비당 십오 분 이상 혈압 상승이 지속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금연 결심을 알리고 나에게 맞는 금연 방법을 정하여 지금 당장 금연을 시작하세요. 흡연은 니코틴 중독이므로 혼자서 금연에 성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금연 클리닉이나 병원을 방문하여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 고혈압 관리 방법. 술은 반드시 적게 마셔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하루 적정 음주량인 한 잔에서 두 잔 정도만 마셔야 하며 소량이라도 매일 마시면 안 됩니다. 스스로 양을 조절하기 힘들다면 아예 술을 마시지 않는 편이 낫습니다. 또한 음주는 혈압약의 효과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거나 합병증이 있는 경우는 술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술을 끊어야 합니다.